현수막 가지고 오기로 했어?
네네네. 네, 전남도청 본관. 이게 전체가 전남도청인데 제 공간을 이명박이가 뚫어가지고 저기를 원래 이명박이가 뚫어가지고 저기를.
응? 이명박이가 여기를 뚫었대요?
네, 원래는 이게 전체가 통째로 구 전남도청인데 길목을 아무튼 광주 이걸 좀 아니 전체를 없애보려고 하다가 네, 증거 없애려고 뚫었습니다.
왜 뚫었대요? 아, 증거 없애려고. 증거인멸로?
네.
야, 그것도 개자식이네.
네.
응? 나는 뭐 4대강 이런 거 광주하고 가는 명박이랑 관련 없는 줄 알았는데 증거 없애려고 이거 뚫었대.
네네.
명박이 없애.
길목으로 뚫어버렸죠. 동아시아 뭐 이거 국립아시아 문화전당 하면서.
나는 걔는 뭐 광주하고 상관은 없는 줄 알았어. 4대강 이런 거만 관련돼.
예. 그 저 건물에 되게 중요한 증거가 있을 거다 이렇게.
길목으로 뚫으려고 길목.
네. 네, 전남도청 왔습니다. 네. 네, 와, 이제 헬기 전일 빌딩의 헬기의 그 기관총 총탄 흔적을 형광색으로 해가지고 이제 딱 보일 수 있도록 했네요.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보시면 이렇게 기관총 쌓는 흔적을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네, 여기 사견 흔적 보이시죠? 너무 좀 떨리죠? 제가 좀 더 가까이 보면, 가까이 가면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구 전남도청 그 분수대가 있는, 네, 분수대가 있는 그 민주광장입니다. 네. 전일 빌딩이 보이고 시계탑, 네, 시계탑도 그 군인들이 시계를 치웠다가, 네, 광주 시민이 다시 놔뒀다는 그 시계탑. 네, 이게 약간 부러졌구나. 5.18 진상규명. 네, 예, 이명박이 이게 뚫어가지고 군도 전남도청. 네, 한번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전남도청 건물 안으로 다 들어가시네. 네, 여기를 길목으로 뚫어버렸죠, 이명박이. 네, 와, 광주. 비수로 잡는 광주 사진들. 아, 이거 되게 잘 돼 있다. 정말. 아, 그래도 좀 더 지켜야 되는데 학생들. 사진부터. 복원 계획 다 하시는구나. 아, 이렇게 복원하는구나. 안전하게. 빨리 복원했으면 좋겠다. 길목 막고 다시.
현재는 요렇게 돼 있다가 네, 다시 요렇게 다시 딱 막아주는. 진작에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닐까? 아마 전남도청 안으로 다 들어가신 것 같아요. 시민분들 다 들어가셨고. 와, 이제 앞에 서명도 받으셨는데 이제 안 하시네? 오! 부산분도 오셨습니다. 부산분. 와, 무슨 사람. 와. 네. 네, 저희 이명박이가 뚫어놔가지고 저걸.
복원합니다. 나중에 복원할 겁니다. 예. 예. 잘라봤다니까 뭐.
아유, 참. 건물 안으로 다 들어가신 것 같기 때문에.
저기가 전일빌딩입니다. 총알.
저, 예, 형광색으로 저기 표시를 해놨던데요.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네, 전일빌딩 완전히 복원됐네요, 진짜. 네네, 맞네요, 네.
그 아니 통자국은 여 없는 여도 저 있지 통자국 있죠.
네. 네네네. 이게 뭔 소리지?
안 한대요. 지금 기간이 아니고 전시를 안 한대요. 밑에 잠깐 요래 사진 몇 개 있고.
아. 아. 오, 시계. 음악이 지금 임을 위한 행진곡.
여기 자리를 딱 잡아 우리가.
음악이.
아니 저 앞에서 한번 찍고
아, 그래서 그랬구나. 5.18 5월 10, 5시 18분에. 네, 지금 음악이 울리는 게 이제 5시 18분이어가지고 임을 위한 행진곡 음악이 시계탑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아, 되게 의미가 깊네요. 네. 젊은 친구들도 알런지 모르겠다. 이 역사적인 장소. 네. 아, 5.18.
네, 금남로에 지금 5월 5시 18분이어가지고 지금 임을 위한 행진곡이 시계탑에서 멜로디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네, 전일 빌딩이 거의 복원이 됐어요. 와, 진짜. 아, 감동입니다, 진짜. 하, 복원되기까지 얼마나 오래 기다렸습니까, 정말. 아, 가슴 막 좀 찡하다. 아, 진짜 정말. 아, 이 금남로 여기서 수많은 시민들이 광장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 길입니다, 이 길. 네. 아, 전일 빌딩입니다. 네. 와, 완전히 복원됐다. 예전에 네, BGM 아닙니다. 이거 이 시계탑에서 들려오는 소리입니다. 5시 18분에 그 멜로디를 오도록. 네. 네, 이 길로 수많은 시민들이 광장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 과정에서 많이 희생당하시고 했던, 어우. 제가 왔을 때는 여기가 공사 중이어가지고 다 건물이 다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쳐져 있었는데 지금 한창 공사하고 계시네요. 계신데 거의 다 지금 됐고, 지금 보시면 잘 보시면 헬기 기관총의 그 자국이 이렇게 그 형광색으로 이렇게 흔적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진짜 크네. 이게 와, 이거 진짜 크네. 구멍이. 거의 이거 MG60 수준인데요. 총탄 흔적 보면. MG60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어요. 그 기관총. 거의 총알이 매직 수준, 유성 매직 크기 정도 되는 두께 정도. 그 정도 되는 수준의, 네, M60. 아, M60이네. MG60, M60. 네, 임을 위한 행진곡. 매일 5시 18분에 시계탑에서 울려 퍼지는 님을 위한 행진곡은 1986 5월 18일부터 5월 27일 상황을 되살리면서, 네, 이걸 추모한다. 네, 아, 이거를 제가 몇 번 광주 오긴 했는데 이렇게 실제로 들은 적은 진짜 처음이네요. 네. 아, 이게 시계탑을 군인들이 치웠죠. 네. 네, 시계탑으로 모여 이렇게 이런 시계탑으로 모이자 이런 시민분들의 이런 얘기가 많다 보니까 참 이런 것도 추잡합니다. 네. 군인들이 시계탑을 치웠는데 다시 시민들이 다시 입니다.
탑도 있고. 기존에는 여기가 막혔었거든요. 여기 이 강당. 네, 요 강당이 원래 그 강당 아닙니까? 그 희생자분들 시신을, 네, 시신을 여기 이제 그 모셔두었던, 예, 시신을 모셔두었던 여기 막 그 시신 냄새가 되게 많이 풍겼다고 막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5.18 어머님들이랑 들었는데 강당이 공개를 안 하려고 숨기려고 여기 중간에다가 화단을 만들어 가지고 크게 못 지나가게 했는데, 예, 상무관. 근데 지금은 뚫렸네요. 이렇게 그걸 고친다고 공사를 한다 했는데 결국에 공사가 됐네요. 네. 지금 대구 분들 이렇게 현수막 걸고 사진 한번 찍으시려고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왜? 여기 전남도청인데 왜? 광장 진짜 넓다. 와.
나 옛날에 그냥 쓱 지나가면서 많이 바뀌었다.
네, 많이 바뀌었네요, 진짜.
요 밑에 저기 저 밑에 지하처럼 저거 창조 왜 우리 혁신센터처럼 뭐 그런 식으로.
네. 아, 옆으로 건너가면 기념관이 있다는데.
기념관?
네, 5.18 기념관.
여기 기념관이잖아.
아.
5.18 민주기념관 여기인데 근데 지금 그런 때가 아니라 가지고.
네. 아, 지금 행사를 안 하죠? 공사. 아, 이제 공사 마치면 하시나 봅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엄청 올랐어.
진정한 달빛 동맹을 위해. 이건 딱 교남 이거는 따로 하나 찍으면 안 돼. 이렇게 지금 들고 계신 거.
이렇게 하자.
따로 찍어. 아니, 지금 사람 없는 걸로 하나 더 찍어요. 글자랑 다 보이는. 잘 괜찮았는데. <laughs>
여러분을 두 분을 찍으세요.
아니다, 요 앞에 그냥 요 현수막 뒤에 가 다 찍자 그냥 다.
알았다, 알았다.
네네.
이쪽을 찍어보세요. 하나, 둘. 소나무 때문에 어차피 글씨 다.
네.
현수막 뒤로. 자, 현수막 들어가세요. 현수막 뒤로. 그래요? 지금 이렇게 돼. 안 볼 낀데.
네, 사진 다 찍으시려고 <laughs> 지금 부산팀하고 다 와 있습니다. 네. 소리를 잘 들리시죠? 잘. 아, 형님, 근원님한테 좀 찍어달라고 얘기해 주세요.
내가 찍을게.
네.
짝대기 위로, 짝대기 위로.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빨리 들어가세요. 오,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부산 대구 다 들어가. 마이크 테스트. 부산 단장입니다. 사랑합니다. 깨시민들. 난 전화기 어쩌지? 아, 난 니꺼 어쨌노, 니꺼. 이야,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이번 한번 해라. 좀 있어 보이소. 제가 무슨. 자, 제가 5.18 하면 기억하자입니다. 5.18을 광주를 5.18을 광주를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짝대기를 가왔어. 짝대기 안 갔어. 짝대기. 내가 안 나왔네.
아, 형이 안 나왔다. 형이 안 나왔다.
뭐 걱정하지 마소. 내가 안 주면 다 안 나온 기라.
<laughs>
어? 내가 안 주면 다 안 나온 기라.
아, 부산 지금 부산 개국본 또 방송 하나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조만간 하신대요. 그래서 제가 되면 홍보 곧 조만간 홍보하겠습니다. 부산 팀하고 같이 찍었습니다. 네. 아, 네. 아, 총알 자국. 지금 멀리서 폰으로 지금 촬영하는 영상은 잘 모르겠는데, 아, 멀리서 보니까 뚜렷하게 보이네요. 기관총 자국이. 근데 기관총 자국이 엄청 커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손바닥보다 더 커요. 실제 크기가. 좀 보일 수밖에 없는 뚜렷하게.
총알 자국. 그냥 저 빌딩 찍었는데 여기 주황색 저거 나오고.
네, 전남도청 앞에 또 찍겠습니다.
자, 대구! 살아도 되고, 죽어도 되고.
대구 또 찍는답니다. 네. 와, 옛날 전남도청. 옛날 도청이다.
네, 원래 대구 계십니다. 다 대구입니다.
상무관 이렇게.
알고 보면 저도 대구 집에 엄청 많이 갔어요. 대구가 밥도 안 주고, 아니 밥은 주면서 해갖고. 다 들어가세요. 대구 들어오나?
형님, 나도 가야 되는데 지금.
대구!
어떻게?
어디가?
아닙니다.
이제 아직 30 남았다. 충분하다. 형님 잠깐만. 형님 잠깐만. 자, look at me, look at me, 저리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지 마. 현수막 안 나와, 얼굴 나와. 다시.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찍습니다. 멋지게 저기요. 하나, 둘, 셋. 저는 무음이에요. 처음에 동영상
이럴 수가.
다 바꿨다.
<laughs> 네네네.
재밌다, 나중에 보면.
다 바꿨다.
<laughs>
그리고 47명 내가 있는데 사진 받아가 올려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장하게.
네, 다 올리겠습니다. 네.
원본으로 올리면 화질 잘 나온다 카네.
아, 그러니까 네. 원본 올리면.
나중에 원본으로 올리면 다른 사람이 가져가도 깨끗하게 나온다고.
네.
뭐 모르세요?
원본으로 보냈다고 하면
저희는 다 원본으로 해가지고. 어? 어? 네, 못해. 왜 이래 지금. 죽어 이제 무릎 다 깨져 지금. 갑자기 지금 여기서 그런 얘기를.
대시.
어이 참 진짜.
뭔 소리가 이게?
아, 깜짝이야. 아, 이게, 아, 현판이 없어갖고. 와, 이게 현판이 없어가지고 이걸, 아, 만들었는 거 이거. 제가 알기로는 저기 문짝에도 총탄 자국 있어갖고 저거를 군인들이 몰래 문짝을 바꿔붙었는데요.
여기서도 좀 한 판. 응? 좀 눌러주세요.
오, 네.
도청 앞에서 한 판 찍어요.
네네네네. 표지석 앞에서 한번 셀카 한번 찍고.
아, 여기도 지금 요거 원래 현판 있었는데 저거들이 군이 다 떼갖고 이거 떼가가지고. 아. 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아, 여기 다 있네요, 기념관. 그래도 그대로 보존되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진짜. 보존이 잘 되어서 한번 다 쭉 보고 싶은데. 어? 저기 보십시오. 어? 저기 표지판에, 전광판 표지판에 문프 생신 영상이 나왔어요, 아까 전에. 저기 보면 뭐 나왔었는데. 아까 저기에 문재인 대통령님 생신 영상이 나왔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어? 대구팀 다 가는 건가요? 가시는 거네. 오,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아까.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예, 여기가 그 상무관입니다. 네. 시신을 보관했던 곳 상무관. 아까 전에 저기 전광판에 문재인 대통령 생신 그거 영상 나와 깜짝 놀랐어 진짜.
진짜요?
어, 진짜. 저 아까 전에 저기 문재인 대통령님 그 전광판에 생신 그 영상이 나와가지고. 네.
다 찍었나?
상무관입니다.
약간 사오정 같은 느낌. 살찐 사오정? 여보세요. 현수막은 필요 없다. 이제 그만합시다. 힘들죠? 하나, 둘, 셋.
아.
깔끔하네.
네.
못 들어갈 겁니다.
난 몇 번 하고 연안 들어가 봐.
아, 장난 하세요.
네, 죽음을 안치했던 곳.
못 들어가네.
와, 참. 아이고야.
그래, 지금은 못 들어가게 문을 잠가놨네.
저런 거라도 대구에 있었으면 좋겠다니. 호르무즈, 예, 미국에 규탄한다.
그니까 저런 거 대구에도 저런 거 하면 잘 진짜 당당하게 달아야 되는데 씨. 분당 가는 미국 좀 규탄한다 씨.
그래, 이런 걸 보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투표를 하면 완전히 되는 게 이유가 막 바로 그대 있는 거 아니구나.
미국 씨. 네. 네, 네.
이가 갈릴 텐데 뭐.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도 여기는 내가 일부러 그거를 옹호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그래도 더불어민주당만 찍은 게 아니고 국민의당으로 일부러 한번 바꿔줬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얘는 지역 완전 극복했지, 지역주의.
지역주의를 여는 극복을 한 거지요. 예, 지역주의를 극복했는데도 우리는 아직까지, 예, 그러니까 그래놓고 상대한테 그렇게 하니까 얘는 국민의당을,
예. 우리가 지역주의인 거지, 어떻게 보면. 대구가 지역주의 피해자입니다. 예, 대구가 오히려 광주가 아니고.
그래서 좌우지간에 옛날에 그 기양 이거 올 때도 사람 자체도 여기가 똑똑한 사람이 이리 몰려져 있다 하니까 한 발 앞선 사람들이야, 이게 전부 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깨어 있으십니다.
그러면은 옛날에는 여기가 진짜 무지 같은 놈이었어.
예. 아, 4시까지 하는구나.
그래, 이리 보냈잖아, 기양을.
오, 저기 전광판 보시죠, 전광판.
아, 맞네.
문재인 대통령이 생일 영상. 교남, 저기 문재인 대통령 생일 영상 전광판에.
우리는 왜 안 되는 건데?
우리는 저런 거 일체 없잖아요.
왜 우리는 왜 안 돼? 말도 안 되죠. 저게 수도법이 위반인데? 생일 축하하는 건데.
저런 거 만약 했었으면 막
난리 났을 거야. <laughs> 그래도 대신 유튜브로.
개지랄.
이게 바로 자기네가 삭발 씌우는 거지.
네. 아, 상관.
그놈의 새끼들이 역사교육도 완전히 어디 한 군데 몰아세워 놔놓고 그 감옥도 적게 뽑았고 완전히
서울에도 저래야 되는데요, 진짜. 아, 진짜.
그러면 2000
저희는 또 따로 유튜브로 이렇게. 와, 까치! 대박.
그때
까치가 이렇게 많이.
국민들, 왜냐면 그때
거의 한 5분 간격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광주는. 멋집니다, 진짜.
진짜 세상에 이거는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가죠.
네, 까치입니다, 까치. 까치 진짜 많아요. 와.
누님, 이제 가시죠. 예.
몇 시야?
지금 거의 뭐 한 30분 넘었죠.
몇 시? 5시? <gasps> 한참 멀었네.
괜찮은데?
그냥 이제,
그 행사가 끝. 그래, 지금 가면 되겠다. 지금 가면 되겠다.
예, 지금 가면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 30분 걸려. 예,
이래 나노니까는 뭐 너무 대사가 한가지고
아니, 구경해도 이렇게 시간 많이 나면 진작에 잘 왔네, 정말.
그러니까, 예.
아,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예, 아, 그래도 많이 바뀐 거 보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아, 참. 예, 참. 금남로 여기 또 보고.
이동 중.
아, 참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네, 저희 이제 개국본 행사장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네. 어우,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광장 잘 만들었다. 되게.
요 안에도 한번 보세요.
아, 네, 여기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아, 관광 잘 해놨대.
네. 네. 네, 아픈 역사의 현장. 아, 슬슬 가야 되겠네요. 광주 또 뵙겠습니다. 네, 또 자주 자주 와야죠. 달빛 동맹 위해서. 아, 저 뒤에 있는 산이 뭐지? 무등산인가? 아, 지하에서 식사하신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한번 좀 이따가 곧 6시쯤 도착하니까 가서 이렇게. 와, 진짜 잘 돼 있다. 이것도 김대중 대통령님이 이거 생각하신 거라고 들었는데. 네. 네, 여기는 이제 아시아 문화관인가 하는 곳입니다. 네. 잘 돼 있죠? 아, 무등산이구나. 와, 무등산에 눈이 엄청 쌓였네요, 지금. 산 진짜 크다. 저기 무등산이라. 오, 또 저기 저쪽 잔디 광장에 이렇게 맥주도 마시고 하는 그 여기 그 뭐고 동백꽃 진짜 많이 폈대. 봤어?
가야겠다. 보이네. 저쪽 오빠, 저기는 빨갛다.
엄청 많이 폈어. 아까 전에 저기 앞에도 있던데 동백꽃.
동백꽃이 여기도.
응. <laughs> 네, 저희 이제 네, 저희 한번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개국본 행사에 참여하면 하고, 네, 마무리 인사드리고 제가 그 안에서도 방송 찍은 거 좀 아닌 것 같아서 네, 저희 이제 마무리하고 또
고생하셨어요.
또 광주랑 이렇게 같이 함께 한다는 게 너무 의미가 깊네요. 네.
거의 한 5시간 찍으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런 걸 좀 알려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대구 분들도 이렇게 하신다는 거.
<laughs>
네. 네, 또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
네.
안녕.